인기 연예인들조차 대파값이 7,000원을 훌쩍 넘기자.
아, 너 우리 집 파구나. 요만치. 왜 괜찮지?
어머 어머 세상에 이렇게 딜리버리까지. 이거. 그 저기 지훈 회원님 그때 해 먹었던 거.
나중에 대량으로 만들어가지고 공구하세요, 공구.
아, 공부하라고?
여기 다. 예, 공구하세요.
예. 딜을 심었어?
네.
대단하다 정말.
어느 세월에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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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. 아유 아유 아이고 세상에나.
대량으로 했잖아. 야, 갖고 왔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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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나 어머. 광 회원님 나중에 이게 빵 해도 되고 고기 할 때.
가자.
아, 빨리 빨리. 온다 온다.
이열치열 딱이네.
밑으로 밑으로. 오케이.
SNS에서 가장 핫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레시피.
아,
아, 후추, 후추. 야, 야, 이거 좋다. 후추 너무 좋다.
저게 화룡점정이야.
제대로.
티팟 갖고 왔어.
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.
소주?
이게 뭐야?
기범주입니다.
기본.
그날 집에 같이 마실 수 있는 게 똑 떨어진 거예요. 내가 가장 좋아하는 티인 마르코를 소주에 타 먹어보자. 진짜 천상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인싸가 돼버린 거예요, 그 술자리에서. 티 550ml에 얼음 넣고 소주 딱 1병. 그래가지고 이제 보는 사람마다 그걸 전파하고 있죠. 안 팔아가지고. 해볼게. 없으면 없는 대로.
와, 너무 맛있겠다. 너무 잘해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쫙쫙 동선이.
아, 뿌듯하다. 뿌듯하다.